점수 잡는 Hackers.
다음은 우리 개요 이해 문제가 세 문제 나옵니다. 여러분, 개요 이해 문제의 포인트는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보기조차도 열거되어 있지 않고요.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전부 다 메모해가면서 기억하면서 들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본문을 듣고 말하는 사람의 의도나 주장 등을 이해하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아무런 베이스, 아무런 바탕 없이 주어진 거 아무것도 없이 듣기만 하고 질문 듣고 보기까지 들으면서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상황 설명문이 나옵니다. 질문 안 나와요. 상황을 설명해줘요. 어떤 호텔에서 누가 누구, 누구와 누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본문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제대로 들었는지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선택지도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들어요. 그러고 나서 내가 선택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풀면 되는지 볼게요. 문제 일과 이는 특정 포인트 듣기 문제라면 문제 삼은 요점을 파악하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겠죠. 왜냐하면 문제 삼에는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다면 전체를 꼼꼼하게 다 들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삼에서는 포인트가 전체적으로 흐름을 확실히 이해했는지, 그래서 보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들어보면은 당연한 답이 캐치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째째한 문제들이 나오진 않고요. 제대로 요점 파악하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확인했다면, 파악했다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何について,何のために와 같은 질문 형태로 출제가 되고 있고요. 何について는 무엇에 대해서가 되겠죠. 다음은 何のために, 무엇을 위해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떠한 이야기였다라고 알면은 무엇에 대해서, 무엇을 위해서 정도는 바로 파악이 되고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선택지에서 선택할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우리 정해진 대화문을 듣고 화자의 의도, 주장 등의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가 개요 이해 문제이기 때문에 질문을 먼저 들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확실히 내용을 파악했다면 마지막에 질문 한번 들으면 정답 체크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거든요. 마지막에 질문과 보기가 일 번부터 사 번이 나온다는 것도 꼭 당황하지 않아야 되니까 연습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탄한 듣기 실력과 상황 추측 능력을 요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문제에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글자도 볼 수 없어요. 힌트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듣기 실력 확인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리 문제 유형 대표적인 세 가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목적을 묻는 문제. 예를 들어서 お願いは何ですか? 어떠어떠한 뭐 이상노 お願いは何ですか? 그 남자의 お願い 부탁은 무엇입니까? 또는 なぜ来ましたか? 왜 왔어요? 온 이유는 뭐예요? 이런 것들 물어보고요. 다음은 주제를 묻는 문제에서는요. 何についての話ですか? 무엇에 대한 이야기예요? 라고 하는 전체적인 주제를 묻는 문제도 있고요. 다음은 견해를 묻는 문제. 일 번, 이 번보다는 조금 덜 나오는 문제이긴 하지만どう思いますか? 무엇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을 묻거나 주제를 묻는 문제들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발화 표현, 그림 문제라고 말씀드렸어요. 발화 표현 네 문제 나오는데 그림을 보면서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듣고 그 상황에 알맞은 회화 표현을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황 설명, 질문문 먼저 들을 수 있고요. 그림을 보면서 선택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들으면서 맞는 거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화 표현은 그림만 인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요거 한번 같이 볼 건데요. 레포트부터 일, 이, 삼 번 여기까지는 전부 다 듣기로 나올 거고요. 인쇄되어져 있는 것은 이 그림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학생이 레포트 가지고 하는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스크립트입니다. レポートを書きました 라고 상황을 알려주고 있어요. 레포트를 썼어요. 先生に 누구에게? 선생님께. 日本語を直してもらいたいです. 선생님께 일본어를 고쳐 받고 싶습니다 라고 합니다. 일본어를 고쳐 받고 싶습니다. 何と言いますか 라고 하는 전형적인 질문이 되겠고요. 발화 표현에서는 맨 마지막에 항상 何と言いますか 라고 합니다. 뭐라고 말할까요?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봅니다. 레포트를 썼는데 선생님에게 일본어를 고쳐받고 싶어요. 고쳐주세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말하면 적절할지 일 번부터 들어볼게요. 일 번. あの, 저기 日本語直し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日本語直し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 라고 하네요. 저기 일본어를 고쳐도 좋을까요? 괜찮을까요? 라고 하는 문장이 됩니다. 일본어를 고쳐도 될까요? 라고 하는 거는 내가 원했던 말은 아니니까 틀렸어요. 이 번. あの, 저기 日本語 일본어를 直してくださいませんか 라고 하네요. 여러분 아주 간단해요. 저 일본어를 고쳐 주시지 않을래요? 直してください라고 해도 되는데 더 정중하게 直してくださいませんか까지 얘기한 直してください와 똑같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 바로 이 번 찾을 수 있고요. 삼 번까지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あの, 저기 니, 日本語 일본어를 直したいですが 고치고 싶습니다만 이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가장 적절한 거는 이 번이라는 거. 이런 식으로 그림 보시면서 여기 나왔던 글은 전부 다 청해로 나온다는 거 꼭 유념해 두시고요. 발화 표현에서는 일상에서 자주 사용되는 회화 표현이 나오고 있죠. 아까 그림처럼 일상생활에 나올 만한 그럴 법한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표현이 사용되는 장면이나 상황, 상대방과의 관계, 윗사람이냐 아랫사람이냐. 그렇죠. 윗사람이면 경어를 사용하겠고요. 동료면 또 어떤 말을 사용하고 친구면 또 어떻게 이야기하겠죠. 그런 것들도 이해해 두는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회화에 강하신 분들이 조금 강한 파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나와 있는 질문 형태는 何と言いますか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요 점도 정리를 해두시고요. 자주 출제되는 인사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お疲れ様でした라고 하시면은 그림에서 어떤 사람이 집에 가요. 집에 가는 모습이에요. 이제 뭔가 하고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순간이라면 お疲れ様でした라고 하는 거예요. 다음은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저 퇴근할게요 라고 할 때 お先に失礼します. お先に失礼します. 많이 나오는 문장입니다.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거든요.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다음은 감사합니다. お世話になりました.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와 비슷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회사를 그만둘 때 정말 그동안 감사했어요 라고 우리나라 사람들 말하지만 일본 사람들은 신세 많이 졌습니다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お世話になりました라고 하는 문장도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돌아왔습니다. 읽어볼게요. ただいま戻りました. 지금 돌아왔습니다. 다음은 덕분에 붙었습니다. 덕분에 시험에 붙었습니다. おかげさまで 덕분에 試験に 시험에 受かりました. 붙었어요. 합격했어요 라고 하는 受かる 동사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문장이 되겠고요. 더 볼게요. 축하합니다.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라고 하시면 되겠고 병문안 오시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은 お見舞い라고 하면 병문안이거든요.
오미마이니 병문안 하러, 병문안에 이라샤이마센까, 기마센까와 바꿔 쓸 수 있는 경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라샤이마센까 오미마이 하러 안 올래요, 병문안 안 올래요 라고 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꼭 기억해야 되는, 우리 청해에서 꼭 알아야 되는 고란크다사이, 밑에 크다사이 봐주세요와 바꿔 쓸 수 있는 고란크다사이. 다음은 보겠습니다. 누가? 내가 보겠습니다. 아까는 누구에게, 상대방에게 봐주세요 라고 할 때 고란크다사이였고요. 내가 보겠습니다 라고 할 때는 그렇죠. 하이켄시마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체가 누군지, 누가 말할 건지 잘 보시고 고란크다사이, 하이켄시마스 바꿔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몸 상태는 어떠세요? 그 아이와 이까가데스까, 여러분 도데스카의 경어, 도데스카의 정중한 말씨 이까가데스카까지. 다음은 사양 마시고요, 사양 마세요 라고 하는 권유를 나타내는 고행료나크, 한 번 더 고행료나크. 너무 짧게 끝나서 당황하지 않도록 합니다, 여러분.